오늘은 장아찌를 정리하였습니다. 봄철에 이른 봄철부터 나기 시작한 우리 집에서 직접 딴 것들로 장아찌를 만드는 거를 지금 정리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명이나물 장아찌고요. 명이나물이 명이가 심었더니 이렇게 한 명이 한 그루에 한 나무에 명이 하나에 잎을 하나씩 따가지고 장아찌를 만들었습니다. 요게 거의 한 달 정도 되는 건데요. 그래서 여기 통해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게 먹어보면 쌉싸름하면서 명이 특유의 향이 엄청 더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닦고요. 요거는 명이나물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더덕입니다. 아니, 더덕이 아니라 두릅입니다. 이른 봄서부터 이월 달서부터 두릅이 따기 시작해가지고 어, 두릅 딸 때마다 집에서 딸 때마다 이렇게 장아찌를 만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두릅이 다섯 통이 나왔네요. 정리를 하면서 꼭꼭 간장도, 간장이 소스는 간장, 설탕, 물, 식초 이렇게 똑같은 분량을 팔팔 끓여가지고 그래도 뜨거울 때 눌림돌을 얹어놓고 눌림돌 위에다가 물을 부어줬습니다. 그런 다음에 하루가 지나면은 뒤집어주고 하루가 지나면 뒤집어주고 그리 장아찌를 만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잘 된 것 같아요. 이 소스도 간장이 얼마나 맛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요거는 엄나무순입니다. 요즘 엄나무순이 엄청도 많이 나와가지고 나올 때마다 이렇게 장아찌를 만들고 있습니다. 무쳐 먹기도 하고 데쳐서 무쳐 먹기도 하고 새콤달콤하게. 음, 엄나무순이 엄청 요즘도 많이 나와요. 요거는 두릅입니다. 아니, 두릅이 아니라 요게 머위입니다. 머위 이파리가 요즘 쑥쑥쑥쑥 나오고 와서 요것도 삼월 달서부터 계속 머위를 이파리를 껍질을 다 벗기고 저는 만들었습니다. 하나하나 일일이 머위 딸 때마다 삼백 장에서 오백 장 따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요게 지금 삼 일 된 건데요. 삼 일 되면은 눌림 판이로다가 요거 같은 경우에는 눌림 판이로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에 꼭 꼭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해갖고 저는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이렇게 다른 통으로다가 또 옮기면서 해줍니다. 오늘은 또 엄나무순을 제가 지금 데쳤습니다. 엄나무순도 데치고 고사리도 매일매일 따가지고 데치고, 그래서 물에다가 살짝 담궈 놨다가 꼭 짜가지고, 이런 거는 지금만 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지퍼팩에다가 넣고 냉동 보관합니다. 그리고 먹고 싶을 때 살짝 꺼내서 먹습니다. 요게 내가 봄철 우리 집에서 실컷 뜯는 것들이랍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걸로 찍었습니다. 오 분 영상은 명이나물도 찍고 두릅도 찍고 엄나무순도 찍고, 그리고 머위순 머위 장아찌도 찍고, 그러면서 오늘 하루 정리하였습니다. 요즘 날씨도 좋고 좋아요. 오늘은 완두 줄 띄우기 해줄 겁니다. 끝! 오늘의 영상 끝! 이제 꽃 구경하러 나갑니다. 명이나물 참 맛있더라고요.